안녕하세요, 지포스입니다. 오늘은 삼국지 전략판 아는 사람만 알고 나만 모르는 미세먼지 팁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설명에 앞서 저를 소개하자면은 원래는 일 서버 천하통일 연맹의 맹주였다가 일 서버가 살짝 컨텐츠가 없다고 생각되어서 신서버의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서버는 삼십사 서버고 캐릭터는 B라는 이름으로 현재 빛동맹의 맹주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운 좋게 좋은 분들 만나서 잘 플레이하고 있고요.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총 다섯 가지로 먼저 장수 교체, 내정 장수, 전법 순서, 그리고 장수 재설정, 그리고 다른 장수 쩔해주기와 같은 다섯 가지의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장수 교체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제 병사를 손실 없이 교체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일단 초보자 기간이 끝나게 되면은 그 부대 퇴진 시 초보자 때는 예비병으로 백 퍼센트를 반환하지만 비초보자일 때는 자원으로만 팔십 퍼센트를 반환해 줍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하시려면은 여기 부대를 눌렀을 때 왼쪽에 장수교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장수교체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고요. 그리고 여기서 해당 장수의 이 이미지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렇게 옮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장, 부장 이런 것도 옮기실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제일 첫 번째 부대인데 첫 번째 부대 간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부대인 애를 첫 번째 부대로도 옮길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죠. 그래서 이제 자주 사용되는 애들을 이렇게 이 부대에다 올려놓으시고 입맛에 맞춰서 혹은 병종에 맞춰서라든지 뭐 공성부대라든지 그런 거 올려놨을 때 이렇게 자유롭게 부대를 교체해 주시면, 장수를 교체해 주시면은 그 병력 손실 없이 이제 부대를 다시 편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팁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정장수, 그리고 그 중에서도 공성병기 적성이 A인 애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 그 임명을 통해서 내정 장수를 임명할 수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그냥 예를 들어 임의로 눌렀을 때 이 반준이라는 애는 목재 둔전 수익 증가 이런 스킬들이 있고, 보질 이런 애는 뭐 철강 둔전 수익 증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얘를 이제 레벨업, 레벨이 십마다 스탯을 찍게 되잖아요. 근데 소-, 이 모든 서버 점수 보기를 통하면은, 통해서 보면은 서버 사람들이 어떤 거를 통계학적으로 좀 많이 찍었나 볼 수 있는데, 보질 같은 경우는 지력이 제일 많이 선택을 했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반준은 정치가 구십칠 퍼센트 압도적으로 찍었죠. 그래서 왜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게임할 때 왜 얘네들은 내정장수인데 지력이 제일 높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정답은 이 병기 적성에 해답이 있었습니다. 보질 같은 경우는 병기 적성 A, 그리고 반준 같은 경우는 병기 C. 근데 이 삼국지 전략판이란 게임은 어찌되었건 결과적으로 공성을 통해서 이제 내구도를 깎아야 되는데, 그 내구도를 깎아야 되는 과정 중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내구도를 깎을 수 있는 게 공성병기 부대고, 그 공성병기 부대, 부대의 적성이 높을수록 공성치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장장수를 임명만 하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경험치를 얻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따로 부대를 편성 안 해도 이렇게 박아만 둬도 잘 레벨업이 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공성병기 부대로 쓸 건데 추가적인 뭐 체력이나 병력 손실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키운다 하면은 얘네들을 정말 효율적인 병기 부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두 번째 미세먼지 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법 순서입니다. 전법 순서가 뭐냐 하면은 장수 같은 경우는 장수들 같은 경우 모두 총 세 가지의 전법이 장착 가능한데, 일단 첫 번째는 고유 전법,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다른 장수로부터 추출해낸 전승해 받은 추가 전법입니다. 근데 이 추가 전법들 같은 경우에도 전법 순서라는 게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갈량 같은 경우 이 혼비백산과 의심암귀라는 전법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선호를 하시는데 순서가 있어요. 일단 혼비백산 같은 경우는 상대, 상대의 장수의 스탯을 뺏어오는 전법이고, 의심암귀는 딜과 힐을 하는 그런 전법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래서 첫 번째 스킬을 만약에 혼비백산으로 하고 세 번째를 의심암귀로 하면은 스탯을 뺏은 채로 이 의심암귀를 발동하기 때문에 의심암귀를 먼저 놨던, 그러니까 만약에 의심암귀와 혼비백산, 그리고 혼비백산 의심암귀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보면은 혼비백산으로 상대 스탯을 뺏고 그 다음에 의심암귀로 딜을 하는, 그랬을 때 조금 더 데미지나 본인 부대 힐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걸 확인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법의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전법 순서에 맞춰서, 그러니까 먼저 온, 먼저 사용해야 할 전법에 대해서 먼저 위에다 달아두시고 나중에 달아도 되는, 나중에 사용되어도 되는 전법들은 나중에 두 번째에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나중에 전법 초기화 같은 거 할 때 팔십 퍼센트밖에 전법 포인트를 환수, 그 회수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꼭 나중에 실수 없게 하셔야지 포인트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장수 재설정. 이렇게 뭐야 오성장수 같은 경우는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 되게 각성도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로 얻는 뭐 견이나 정예의병 이런 분, 이런 거 넣는 분들 계실 건데, 각성이 지금 당장 필요하다, 근데 오성장수가 별로 없다 하더라도 일단은 필요하면은 각성을 먼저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재설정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재설정이 뭐냐 하면은 눌러보면 진급에 대해서 진급에 소모한 장수를 반환합니다 가 있고 첫 번째로, 그리고 각성, 각성에 소모한 장수를 반환합니다. 해서 각성에 어떤 것들이 들어갔는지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방덕 정예의병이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전법 같은 경우도 자동 망각, 그리고 전법 레벨도 다 초기화를 하는데 이때 이제 소모한 전법 포인트의 팔십 퍼센트를 반환한다 라는 것이 있고, 속성 분배도 초기화한다. 이것이 이제 장수의 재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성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재설정이라는 기능이 있으니 쫄지 마시고 각성이 필요하시면 바로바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재설정 같은 경우는 네, 글로벌 타임으로 십 일마다 한 번씩 가능합니다. 그냥 모든 장수에 한해서 A라는 장수를 재설정했으면은 B라는 장수를 또 재-, 재설정하기 위해서는 십 일을 기다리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설정 또한 잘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메인 장수로 다른 장수 쩔해주기 라는 내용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운 좋게도 친섭인데 스타트 장수가 조훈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훈이 삼십오 레벨이고 이제 지금 쩔해주는 장수가 십육, 아니 그러니까 제갈량 십육 레벨인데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은 조훈 같은 경우는 솔플이 오렙 토지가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 여기 보시면은 조훈을 풀병력을 데려가고 그리고 쩔 받을 장수를 병력 일로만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해당 토지 수비대와 싸웠고 쩔 받는 장수는 사망했지만 병력 일만으로 일로만 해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조훈이 쩔을 해줘서 각각 일만 일천씩 경험치를 획득했고요. 이렇게 획득을 하시면서 이제 조훈과 레벨이 어느 정도 맞아지면은 이제 쩔 받은 장수가 이제 잘 커서 얘를 또 이제 주장으로 쓰든 다른 부대에 파견하든 그런 식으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렇게 총 다섯 가지였고요. 어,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니 영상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